사이버 렉카 근절을 위한 국민동의청원에 많은 동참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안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이번 쯔양 사태와 관계되어 있는 사이버 렉카, 특히 렉카연합이라고 자기 자신들이 칭하는 그 조직에 대하여 확실하게 규명하고 그 연합이 행했던 여적까지 다 묻고 그러한 행태를 범죄단체 조직죄를 적용시켜 엄중 처벌해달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사안은 솜방망이 처벌을 하고 있는 사이버 렉카, 분명히 공갈을 하고 있음에도 그들이 부정하게 얻는 수익보다 벌금이 터무니없이 작은 탓에 이런 행태는 계속 지속이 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것으로 인해 더 많은 피해자들이 만들어지고 있는 형국이죠. 국회에서 특별법을 개정하더라도 사이버 레카를 건절할 수 있는 확실한 법적 시스템을 만들어 달라고 하는 것이 두 번째 사안입니다. 자, 여러분들의 많은 동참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명 국민청원이라고 불리우는 국민동의청원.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대한민국 국회의 국회의원들에게 민원을 집어넣는 것이죠. 청원을 하는 것입니다. 국민동의청원은 크게 두 가지 관문이 있습니다. 일단 제가 청원 등록을 했죠. 자, 청원 등록을 한 후 청원 내용이 공개가 될 것인지 말 것인지에 대한 찬성표가 필요합니다. 그 찬성표는 100표 이상이 나와야 공개 청원으로 전환이 되는데요. 여러분들 지금 보이시는 화면에 보이시는 QR코드를 촬영하시면 바로 링크로 연결이 되오니 그렇게 들어가서 찬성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니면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에 적혀있는 링크를 확인하시고, 특히 PC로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은 바로 링크가 가능하실 건데요. 스마트폰으로 보시는 분들은 애로사항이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은 복사해서 붙이기 하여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찬성 여부 표 가능합니다. 투표해 주시고, 이렇게 공개로 전환이 되고 난 다음부터는 20만 명의 동의가 있어줘야 국회에서 답변을 해야 되는 의무가 발생한다고 하네요. 여러분, 공개 일단 찬성해 주시고, 그리고 20만 표가 되는 동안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꽃가루 망치는 8월 19일까지일 겁니다. 본 민원은 한 달간의 동의기간을 얻어야 하므로 그때까지는 직간접적으로 저의 이 국민동의청원에 대한 여러분들의 동참을 계속 지속적으로 권유를 해드릴 생각이에요. 여러분들의 많은 동참을 통해서 살기 좋고 행복하고 그리고 누구를 보더라도 웃을 수 있는 그런 대한민국을 다시 만들어 보도록 하시죠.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